자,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 회사에서 열심히 일, 일하시고 오늘 월요일부터 저희 회식, 회식을 시작했는데, 자, 오늘은 계급장 다 띄고 이게 노래방에서 한번 즐기도록 합시다.
네. 좋습니다.
네.
저 오늘 끝까지 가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어.
오늘 끝까지 갑니다.
자, 우리
가만 있어, 가만.
네.
오해성 이게 신입사원 오늘 패기가 아주 좋은데,
아, 지금 부장님 얘기하시잖아.
아유, 나 오늘은 계급장 뗐어.
아이, 그만. 자, 그만하세요, 그만하세요.
나, 나 오늘은 계급장.
이제 여러분들 자유롭게 편하게 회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하게 노시면 됩니다.
부장님. 알았어.
알겠습니까?
아이, 그 마이크 내놔. 야, 놀자.
저기 조금 불편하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아, 지금 분위기
부장님 좀.
네.
띄우라고.
<laughs> 예.
아유, 참.
죄송합니다.
아직 시작, 시작도 하기 전에 막 그렇게 하고 그러면 안 돼요.
아니, 시, 시작이라고 말씀을
네.
네네네.
하셔야지 하는 거니까.
자, 이제, 이제 시작합니다라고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여러분들 이제 시작하시면 되고.
아니, 저 이제 노는 노. 아, 그 조용히 하고 빨리 내놔요. 야!
아니, 잠깐, 아니, 아니, 죄송합니다, 선생님. <laughs> 아유.
우, 우, 웃을까요, 부장님?
<laughs>
그래요, 그래요.
<laughs>
아, 조금 말 조금만 더 하도록 하겠. 근데 왜 자꾸 끼어들어?
아니, 아까 껴, 껴들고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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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
어, 그러는 거 아니야? 알겠죠?
근데
죄송합니다.
네.
부장님이니까 그 용서해 주신 거야.
아, 아직 어려서 그래요.
다른 분이었으면 너 임마.
네, 자, 여러분들 지금까지 어, 오늘 하루 수고하셨. 아, 왜 끼어들어? 그러니까.
예, 그게 아니라 아까 껴 껴들어도 뭐라고 안 한다고 하셔가지고.
아니, 내가 얘기하고 있는데 끼어들면은 누가 얘기하고 시작합니까?
아, 그 말대꾸 좀 하지 마세요. 말대꾸 좀.
네.
자, 자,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오 사원이 먼저 시작을 하지.
네.
오회성.
아, 그대에게 할 말이 있는데 왜 이리 용기가 없을까. 다 같이 웅빠 웅빠 오!
움빠 움빠 움빠. 아!
말을 하고 싶지만 자신이 없어. 내 가슴만 두근두근. 바보 나는 바보인가 봐.
헤이!
헤이!
헤이! 헤이!
아주 좋아요.
호! 호! 호!
아, 그대 두 눈이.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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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어?
그 뭐야, 그거는 다들.
아, 요즘 탬버린은 이제 올드하다고 새로 노래방에서 나왔다고 합니다.
아,
그 노래 지금 사원들 오늘 처음 와가지고 또 이렇게 노래하고 그러는데 이게 옆에서 닭소리를 내면 어떡하나?
네.
죄송합니다, 부장님. 제가 제가 잘
어?
죄송합니다.
교육, 교육시키도록 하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
오늘 기분 좋게 놉시다.
네! <laughs>
<laughs> 오늘 기분 좋게 놉시다. 자, 네, 그러면은 이번에는 임대리가 한번 불러봐.
네, 제가 다시 마이크 받겠습니다. 아, 네.
어.
샨티 샨티 카레 카레야 완전 좋아 알레 좋아 샨티 샨티 오가 파이야 아 뜨거운 카레가 좋아 인도 인도
사이다.
막걸리 한 잔.
아! 막걸리.
이야, 막걸리 먹고 싶다.
아!
자, 다들 잔 채워! 잔 채워, 잔 채워!
아, 예.
자, 자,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오늘.
잔 채워!
어, 잘, 잘 들겠습니다.
예.
좋아!
자, 건배합시다.
어,
예.
예.
동네 소문났던 천덕꾸러기 우리
자, 다들 잔들 채워.
네.
엄마 고생시키는
선생님, 제가 짜 따라드릴게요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아버지 원망했어요.
아, 이 사람, 예.
아, 근데 저희가
선 넘네.
정말 존경하는 부장님 노래 또 안 들어볼 수가 없죠.
네. 아, 우리 부장님.
나?
노래 잘하시잖아요.
나는 나는 노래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야.
아, 저희가
아,
아, 부장님, 뭐,
원래
잘합니다.
아, 해보세요. 아, 오늘 같은 한 곡만 해주세요.
원래 이런 거 이런 원래 이런 자리 오면은 이 이 간부들은 뒤에서 흐뭇하게 이렇게 앉아
아,
아,
있고
아니야. 에이.
부장님, 아,
박수나 이렇게 쳐주고.
아, 나 부장님 목소리 듣고 싶다.
아, 한 번만,
<laughs>
그 부장님 딱 한 곡.
한 번만.
자, 이 시작했어요.
아, 시작했어요?
네.
아, 그래요?
오, 예약하셨구나.
언제 시작했어?
예!
아,
자, 아시는 분은 크게 같이 따라하시면 됩니다. 자, 후! 그 흥을 좀 올려봅시다 우리.
다시. 흥을 올려, 흥을 올려. 예. 한 번 더, 한 번 더. 춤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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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춰.
하이 하이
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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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
하이 하이.
야, 자, 들어간다.
이게 좀 전주가 길어.
좋아,
에, 그러죠, 그러죠.
어.
들어간다.
자, 간다. 난 너를 믿어.
하나, 하나, 둘, 셋, 넷.
다 같이 하는 겁니다. 난 널 믿었던 만큼 난 내.
어, 왜 이러지?
뭐야?
뭐, 왜?
아, 잠, 아니 기계가 이상하게 꺼졌네요.
아, 저 예약 잘못 예약하다가
다 나가.
나가도 되는 겁니까? 저, 저, 좀 어디 가보겠습니다.
제가 아, 예약 버튼 잘못 눌렀죠.
나는 나는 내가 이렇게 사고가 날 줄은 몰랐어. 어? 다, 다, <laughs> 다 춤추고 있는데 예약할 시간은 어디 있나? 어?
아, 제 잘못 눌러가지고.
정말 답답해 짜증이 나. 어떻게 해야 해? 둘 다 내 곁에 있을 수는 없는 것.
없는 거잖아.
<laughs> 자, 신나게 합시다 우리.
화가 나 그 누구도
그 누구도 버릴 순 없어. 자,
차라리.
아, 저요? 저요?
나 남자가 되고 싶어!
엘리카!
부장, 부장, <laughs> 계속 부르셔야죠.
네, 부장님.
예.
그 임, 아, 임대리 그거 왜 주면 노래를 해야지.
아, 부장님.
가만히 있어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저 노래 잘 몰라가지고.
내가 다들 모르는 노래를 했구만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아, 제가
저,
내가
아는데.
아, 저 완전 좋아하는 노래인데 무슨 말씀이세요?
내가 분위기를 망쳤네.
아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아니, 아니요.
죄송, 죄송합니다.
아, 아,
아.
원래 다 같이 재밌고 이제 다 같이 흥이 나야 되는데 이 부장이란 사람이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, 부장님.
다 같이 모르는 노래를 어, 이렇게 했다라는 게 조금 아쉬워.
아, 아닙니다.
우리 인생이라는 것도 그렇습니다.
저
예, 우리 인생이란 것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동반자, 우리 동료들 어, 함께 가야 되는데 내가 그러지 못했다.
네.
좀 반성을 하게 되는
아닙니다.
아닙니다, 아닙니다,
아,
시간이 된 것
아닙니다.
아닙니다, 부장님.
같아가지고 내가 조금 마음이 불편해 아주.
아.
우리 재밌게 놉시다.
<laughs>
<laughs>
아, 너무 재밌어.
자, 자, 아이고,
아, 농담이신 거야, 농담.
아, 농담이었어.
야, 농담하신 거야.
아, 아 예.
부장님 농담하신
예, 알아요, 알아요, 알아요.
아,
거야.
아.
이게 또 회식의 묘미 아닌가? 어?
아, 진짜 장난꾸러기.
옛날이나 지금이나 아주 회식 분위기 똑같아.
아, 아, 부장님 장난꾸러기.
<laughs>
내 꿈꿔왔어. 난 정말 원했어. Yo, baby, I want you.
I want you.
I need you. Run to you.
이번엔 주지 말라고요. 외로울 땐 나를 불러, 뭐가 네 맘에 걸려, 내가 원한다는 걸 넌 알고 있잖아. 아, 왜 그러겠어?
I need you, I want you.
I want you, I want you.
I want baby, yeah, baby.
너와 내가 될 수 있게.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 여러분들.
아, 역시 부장님 노래 제일 잘하시.
아, 이천이십 년 거의 다 지나갔는데, 아, 우리 이번 마지막까지 힘낼 수 있겠어.
네네네. 아, 화이팅!
자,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하고, 자, 자, 하나 둘 셋.
네.
화이팅!
화이팅!
어, 부장님 백 점.
그만 좀.
<laughs> 아, 백 점.
<laughs> 아,
아, 노래방 서비스 나오죠?
아,
이게 화이팅 할 때는 말이야, 위로 올리라고 내가 아까 얘기를 했잖아.
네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아,
아, 왜 자꾸 내리세요?
애들도 초등학생도 한 번 말하면 들어요.
아니,
예?
그렇죠.
아, 왜 자꾸,
괜찮, 괜찮.
야.
아니, 왜 자꾸 내리세요?
아이고, 분위기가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.
이만 갈, 갈까요, 부장님? 그
아이고, 서비스도 들어왔는데 더 놀아야지.
소주 소주 한잔 하러 가시죠, 그냥. 소주 한잔 하러 가시죠.
아이, 그래, 가, 가.
아, 갑시다. 아유.
다음에는 우리 재밌게 노는 겁니다.
반장 선거입니까?
알겠, 알겠습니다.
학교입니까?
아, 아 누가 여기 주셨는데 좀 더 하라고?
이십 분 서비스 드렸어요. 네,
아,
반장 선거입니까?
더 놀고 가세요.
하계입니까?
아, 뭐 서비스를 주세요.
하게 됩니까?
여보세요, 나야 거기 잘 지내니? 여보세요, 왜 말하니? 울고 있니? 내가 오랜만이라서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대를 다시 불러오라고 미친 듯이 외쳤어. 아,
자, 우리 핑크사 상사 파이팅이고요. 항상
자, 우리 마지막으로 손 모아서 화이팅하고 끝냅시다.
파이팅 한번 합시다.
화이팅 한번 합시다.
파이팅 한번.
화이팅 한번.
파이팅 한번.
아, 아, 해, 아, 해야 돼? 아.
아야지.
하나, 둘, 셋, 화이팅!